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신명기 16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신명기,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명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율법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설명한다라고 해서 신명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앞서서 기록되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반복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명기 16장 전체적으로 봐도 그런 내용이 있는데 1절부터 17절까지는 우리가 잘 아는 또 이스라엘의 3대 절기라고 할 수 있겠죠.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작년에 1년 전에, 정확히 1년 전에 제가 설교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하진 않고 잠깐 그런 것이 있었다 정도만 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3대 절기를 원래 이제 출애굽기나 민수기 이런 등등에 보면, 민수기, 레위기 이런 등등에 보면 이미 이 3대 절기를 각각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하셨던 것을 다시 한번 신명기 16장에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재확인하기 위해서 또 또 또 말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 보고자 하는 것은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재판. 그냥 재판이 아니라 재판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공의롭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보지 않겠지만 21절과 22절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내용도 등장을 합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것은 십계명에도 나와 있고 그 외에도 많이 나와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3대 절기와 더불어서 재판을 공의롭게 할 것과 우상숭배 금지할 것이 똑같이 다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시작부터 강조되었던 것들이 다시 한번 또 강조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금 보고자 하는 신명기 16장 18절에서 20절까지 재판에 관련된 말씀은 신명기 내에서도, 신명기 안에서도 강조가 여러 번 되어오고 있는 그러한 법입니다. 우리가 찾아보진 않겠지만 신명기 1장 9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재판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재판을 하기 위해서 누구를 세우겠습니까? 재판을 하려면 누구를 세웁니까? 재판장을 있어요. 재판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재판장이 필요합니다. 그 재판장은 곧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지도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야 대한민국의 권력 3대 기관이라고 하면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이렇게 세 개로 나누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삼권 분립이 아니라 재판관에게 이러한 행정권과 이런 것들이 어느 입법권이 어느 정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입법이라고 하면 율법이 다겠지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 자체가 입법이니까 입법을 따로 할 필요는 없다 하더라도 어쨌든 이 재판관에게 행정권까지 어느 정도 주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그 최종 판결권은 모세에게 있었죠. 모세가 최종 지도자였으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런 재판관을 세우고 지도자를 세우는 일들은 아주 중요했습니다. 이 재판관은 또 다른 이름으로 수령 혹은 50장, 천부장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각각 단위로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얼마나 재판, 법이 중요한지 잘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법이 무슨 법이겠어요? 율법인 거예요. 율법. 하나님이 주신 그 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8절 읽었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판장과 지도자를 둘 것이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지도자와 이 재판장들과 지도자를 어떻게 뽑을 것인가는 정확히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신명기 1장에 보면 지혜로운 자, 인정을 받는 자를 세우라라고만 말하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뽑으라. 우리 같은 경우는 투표를 하죠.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투표를 하죠. 지방 그리고 행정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세우는데 <clears throat> 그런 걸 투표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뽑으라는 말은 없고 그냥 지혜롭고 인정받는 사람을 세우라 정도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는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잘 세워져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혜롭고 인정받는 사람이 세워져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래야지 최대한 공정하게, 이 공정하다는 것이 누구를 기준으로 하는 말입니까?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율법답게, 율법의 그 정신에 맞게 해석을 하고 구체적인 사례에 빗대어서 판례를 내놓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지도자가 올바르게 세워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8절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들은 무엇으로요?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9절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기 보시면 재판장이 <clears throat> 세 가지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20절 좀 이따가 또 읽겠지만 20절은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할 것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공의만, 20절 읽겠지만 공의만을 따르라. 그것만 따르면 되는데, 그럼 공의를 구체적으로 따르는 것이 뭐냐라고 하면은 이 19절에서 말하는 세 가지를 안 하는 것이 공의라는 거예요. 일단 최소한 이 19절에서 말하는 이 세 가지를 하지 말라는 것부터 공의가 출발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뭡니까? 재판을 굽게 하지 말라. 재판을 굽게 하지 말라가 뭡니까? 굽게, 굽는다는 건 이제 이게 말 그대로 이게 뭐죠? 이게 굽다, 이게 굽은 게 굽은 거니까 제가 뭐라 표현을 못 하겠는데, 이제 왜곡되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팔은 어디로 굽는다? 안으로 굽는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 식의 재판이 되면 그것을 가리켜 우리가 공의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닌 거예요. 네, 아닌 거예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라, 왜곡되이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뭘 하지 말라는 겁니까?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외모가 뭡니까? 단순히 얼굴 잘생기고 그 얼굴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 잘생겼다고 해서 너는 죄를 안 저질렀을 것 같다라고 판결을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철저하게 그 공의롭게 증거를 가지고 따져봐야겠죠, 재판관이. 그러니까 얼굴이든 뭐든 모든 외적인 환경과 이런 것들을 배제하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배경 이런 것들을 배제하고 그것만을 가지고 판단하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연이나 혈연이나 학연이나 우리도 지금 뭐 이런 것들 타파해야 된다고 옛날부터 얘기해야 되지 않았습니까? 예. 이런 것들을 다 외모로 포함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로 사람을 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뭡니까? 뭘 하지 말라는 겁니까? 뭘 받지 말라는 겁니까? 뇌물을 받지 말라. 근데 여러분, 뇌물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그냥 이제 원어로 보면 뇌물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선물이에요. 선물. 선물. 여러분, 선물. 평소에는 그냥 선물이 될 수 있죠. 그냥 아무런, 그냥 받아 하면서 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냥 받는 게 말 그대로 그냥 주고 그냥 받는 게 있을 수 있냐는 거예요. 이게 평소에는 그냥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면 선물이 그냥 선물이 아니라 뭡니까?
뇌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판장이 뭘 받을 때도, 뭘 재판장이라면 그 자리에 위치해 있는 사람이라면 이것을 받을 때 그냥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특정한 목적을 지닌 선물일 수 있기 때문에 라는 거예요. 이게 재판 결과에 그 물건이 영향을 미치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재판 결과에 영향을 미칠 정도의 것이면 되겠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뇌물 같은 경우는 뒤에 한 번 더 부연 설명을 하고 있죠. 뇌물은 뭘 어떻게 한다고요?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한다라고 한 번 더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세상 역사 통틀어서 이런 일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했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 살펴볼 필요도 없이 모든 나라의 모든 역사 가운데 존재했던 모든 통치자들, 지도자들의 문제가 바로 이러한 세 가지 문제에 다 엮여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도 이러한 공의와 관련된 부분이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라는 것부터 출발된다라는 겁니다. 이어서 우리 20절 읽겠습니다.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땅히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공의만을 따르라. 그래서 하라는 겁니다. 이거를 뭘요? 공의만을 따르라. 세 가지를 안 하는 것부터 그거 안 한다고 끝이 아니라 더 적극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 말라는 것은 소극적인 것이고요, 하라는 것은 적극적인 명령입니다. 뭘 하라는 겁니까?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뭘 할 수 있다? 두 가지를 할 수 있대요. 첫 번째 뭐요? 내가 살 수 있다. 그리고 또 뭡니까? 두 번째 뭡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게 주시는 뭐를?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살겠고와 땅을 차지하라는 각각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똑같은 말입니다. 그 땅이 어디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를 떠돌고 있는 중에 이 말씀을 받은 거잖아요. 말씀을 받았는데 어디 지금 떠돌다가 이제 어디를 앞두고 있습니까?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영원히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갈 그곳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곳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인 거예요. 네가 살겠고 살 수 있다. 이 살다라는 말은 그냥 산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냥 산다라는 개념을 훨씬 더 넘어선 포괄적인 의미입니다. 영원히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실 그 땅에서 너희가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다. 너희 민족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영원히 살아갈 수 있다. 그 원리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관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까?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까? 재판관이 법을 시행하는 자리에 있는데 법 위에 있는 자가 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예. 재판관 또한 물론 연약한 사람은 맞습니다만, 재판관도 사람이지만 최대한 어떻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내가 대리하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그 명령을 대신 이걸 기능을 수행하는 자라고 하는 그 인식과 의식이 있으면 이런 세 가지 재판을 굳게 하지 말고 외모를 보지 말고 뇌물을 받지 않는 이런 것들에 더욱더 신중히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 공의로 완벽이란 건 없겠죠. 이 세상에 완벽이란 건 없겠지만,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데 완벽이라는 건 없겠지만 최대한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는 이런 역할을 하나님께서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 재판장과 지도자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도 각자 재판관의 역할, 지도자의 역할을 각각 그런 식으로 우리 자리에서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지 않습니까? 나도 재판관이에요. 나도 재판관. 특정 지도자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지도자들도 당연히 그 사람들이 1차적으로 문자적으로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도 우리의 입장에서 각각 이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의무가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20절의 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되 어떻게 산다고요? 영원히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 첫 번째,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천국이라고 하는 그런 땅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나라, 이러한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우리 복된 혜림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 말씀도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2절과 3절. 2절 먼저 읽겠습니다. 2절. 요한계시록 13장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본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4절도 읽겠습니다. 4절. 13장 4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아멘. 재판관 지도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13장에 보면 재판장과 지도자들이 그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걸 실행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도자이고 재판관인데, 이 권세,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이 권세가 누구에게 주어졌습니까? 짐승에게 주어졌습니다. 근데 이 짐승에게 권세를 준 자가 누굽니까? 용이에요, 용. 용은 우리가 어제 이제 날조 본문의 12장에 보면 용이 나와요. 이 용은 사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단. 용은 이제 동양에서의 용과 서양에서의 용의 좀 그게 인식이 다른데, 동양에서의 용은 좀 이제 상서로운 긍정적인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서양 사회에서의 용은 아주 부정적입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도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뭐 신화와 역사 그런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는 개념 자체가 서양에서의 용은 아주 부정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용은 아주 부정적인 개념이죠. 용이 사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단. 이 사단이 자신의 권세를 누구에게 줬다고요? 짐승에게 줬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짐승이 누구냐에서부터 이걸 잘 이야기해야 돼요. 이걸 잘 못 이야기하면 이제 흔히 하는 말대로 이상한 종말론이 되는 거예요. 막 배가 산으로 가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이 이 모든 계시록을 그렇게 해석하려고 하지만, 특별히 요한계시록 13장에도 보면, 우리가 오늘 보진 않겠지만 13장 가장 끝절에 보면 대표적인 666이 나오거든요. 666. 예, 666. 이걸 가리켜서 666이 누구냐, 짐승이 누구냐라고 하면서 뭐 역사적으로 계속 특정 누구를 대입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뭐 대표적으로 뭐 히틀러니 뭐 누구니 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예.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특정인을 가리키면 이 말씀이 지칭하는 바를 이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짐승은 뭐냐? 일단은 용의 수하는 맞습니다. 사단의 수하는 맞아요. 사단의 부하예요. 이 사단이 시키는 일을 그대로 하는 겁니다. 권세를 받았다잖아요. 예. 세상 권세를 받아서 세상을 다스립니다. 통치합니다. 예. 근데 이 사단이 지금 무엇을 하냐? 사단의 권세를 받은 이 짐승이 무엇을 하냐? 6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6절. 6절 읽겠습니다. 시작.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네. 이 짐승의 주요한 기능과 역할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란다. 이 짐승이 하는 구체적인 역할이 뭡니까? 네.
하나님을 비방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아가서 하나님을 비방하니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비방하는 역할입니다. 역사상 존재하는, 그러니까 굳이 이건 짐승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역사상 존재했던 모든 세속 나라들을, 세상 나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좌우가 있겠습니까? 좌우가 있겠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입장에서 좌가 옳고 뭐 우는 그르다, 바꿔서 우는 옳고 좌는 그르다, 이런 게 있겠어요? 하나님 입장에서? 네. 그러니까 물론 좀 더 근접한 건 있겠죠. 좀 더 어디가 좀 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공의에 근접, 좀 더 가깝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지만, 예. 그러나 거기에 절대선이 있냐라는 것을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역사상 존재했던 모든 나라들은 사실상 그 정권이 좌파 정권이든 우파 정권이든 간에 복음의 핍박자 역할을 어느 정도, 그 농도는 다르겠지만 다 감당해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대주의 해석은 우리가 금물이다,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대주의 해석은, 세대주의가 여러분들 뭔지 모르신 분들 이제 수요 성경부 오셔가지고 들으셨던 분들 어느 정도 들으셨을 텐데, 예. 아니면 다시 보기를 통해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강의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세대주의 해석은 꼭 누구를 찝어야 속이 시원해져요. 그게 누구였다라고 얘기를 해야 속이 시원하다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정권이 어떤 정권이든 간에 모든 세속, 이 세상에 존재했던 정권들은, 그 정권은, 예, 물론 이때 지금 계시록 당시에는 로마라고 하는 나라를 대상으로 썼겠죠. 로마 황제가 누구든 간에, 로마의 황제가 좌파 황제든 우파 황제든 어떤 황제든 간에, 예, 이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는 일과 나아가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그러니까 성도들을 비방하고 핍박하는 일들을 늘상 자행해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의 환영을 받지 못했던 것은 역사 내도록 이어져 왔다. 한순간도 사실 그것이 끊어진 적은 없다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물론 어떤 때는 좀 더 신앙의 자유가 주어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자유롭게 신앙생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완전한 우리의 그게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7절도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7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또 권세를 받아. 이 짐승이 권세를 어디까지 받았습니까? 성도들과 싸워서 이기게 된다. 성도들이 이길 수 있다라는 희망찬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누가 이긴다고요? 짐승이 이긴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과 흔히 말하는 말로 맞짱을 뜨면 이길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역사, 특별히 초대교회 역사가 무엇으로 점철되어 있습니까? 초대교회의 역사는 곧 뭐의 역사입니까? 박해의 역사예요. 박해의 역사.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도 박해가 있었던 것이 초창기에 그런 일들이 노골적으로 있었고, 지금도 사실은 눈에, 지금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기 때문에 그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알게 모르게 공공연하게 기독교인들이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때마다. 그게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짐승이 성도들과 싸워서 이기기까지, 성도들 또한 비방하고 이기는 그런 권세를 받았다라고, 이러한 권세가 한시적으로 주어졌다라는 것을, 그 한시적인 것이 지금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도 10절, 요한계시록 13장 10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기라가 아닙니다. 이길 수 있다, 이겨 먹어라가 아닙니다. 사로잡혀갈 자는 사로잡혀가라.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으라. 여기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건 뭐라고요? 인내와 믿음이다. 참 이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칼을 맞들고 싸워서 이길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속 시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기독교의 역사는 그게 그런 식으로 발전해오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물론 우리는 참 지금 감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물리적으로 사로잡혀 가거나 칼에 죽는 이런 시기는 지나갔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님들이 이미 그걸 겪으셔가지고 우리가 그런 것들 겪지 않아도 되는 아주 평화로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일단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감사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부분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디서든 칼로, 뭐 그런 물리적인 칼은 아니지만 세상에 입으로, 어떤 정신적으로 이런 난도질 당하는 일들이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부글부글 끓어오르지만 또 참자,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참자, 복음을 위해서 참자, 인내와 믿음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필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 우리에게는 여전히 이러한 인내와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인내와 믿음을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우리 혜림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절 하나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03편입니다. 시편 103편 시편 103편 우리 8절과 10절 먼저 읽고요. 그 다음에 6절과 18절 읽겠습니다. 시편 103편 8절과 10절입니다. 읽겠습니다. 8절 시작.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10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예, 이 말씀을 먼저 꺼낸 이유는 우리도 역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도 어떤 자들입니까? 연약한 자들이고, 아까 막 공의 얘기하고 막 거창한 이야기 했지만 우리도 지도자가 급이다라고 뭐 이런 표현을 했지만 사실 우리 얼마나 연약한 자들입니까? 예. 지도자들을 우리가 판단할 만한 그런 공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아까 그런 말씀을 드린 것도 하나님의 법의 기준으로 그들을 평가하는 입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죠. 우리도 또한 어떤 자들입니까? 불쌍한 자들. 우리도 역시 죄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공의에 어긋나는 일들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우심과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을 많이 입으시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거기서 마치면 안 되죠. 우리 6절과 10절을 읽겠습니다. 6절과 10절 읽겠습니다. 6절 먼저 읽겠습니다. 103편 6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우리 18절도 읽겠습니다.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예, 시편 103편이 지금 화자가 막 자기 혼란이 온 게 아니에요. 자기가 분명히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만 동시에 무엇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분이시다. 예, 억압당한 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 그분의 공의를 의지해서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까? 예, 언약. 우리가 언약을 못 지키니 다 포기해버리자, 하지 말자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함과 동시에 뭐 한다는 거예요? 그의 언약을 지키자라는 겁니다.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자. 바꿔 말하면 우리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재판장의 역할을 우리 자리에서 스스로 감당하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이 먼저 그런 자들이 되기를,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나라가 그런 공의로운 나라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시는 복된 혜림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때가 되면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